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국내 첫 스마트 시티, 이자 부산의 희망지역이라고 불리는 에코델타시티. 에코델타시티는 강서에 있지만은 동쪽에 공산관광단지, 오시리아 단지하고 대척점에 있는 아주 부산에서 확장될 수 있는 참 꿈의 지역이라고 지금 우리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지역이 에코델타시티입니다. 야, 근데 이 에코델타시티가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여러 기업 유치한 클러스터 스마트 밸리가 조성되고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주거시설이 생기고 하는데 이게 분양이 너무 저조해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미분양이 무덤이 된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언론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왜냐하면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이게 분양을 시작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이 약화되고 또 고금리 장기화 이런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지난 5월에 분양한 에코델타시티 중흥 S클래스 에듀밸리, 에듀리버죠. 이름 때롭습니다. <laughs> 총 674가구가 분양을 했는데 청약 접수는 329건, 1순위, 2순위 청약 결과가 0.4대 48대 1로 흥행 참패했습니다. 지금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동호수 지정 계약이 진행되고 있는데, 참, 이 주거시설 미분양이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이 에코델타시티는 보면 지난해 12월 모집 공고 이후 분양이 진행된 대방 엘리움 리버뷰, 이것도 469가구 모집에 140건이 접수가 되면서 청약 경쟁률은 0.29대 1. 이건 더 엉망입니다. 그리고 올 3월에 분양한 에코델타시티 아테라, 이도 893가구 모집에 340건이 접수돼가지고 0.38대 1의 경쟁률. 이게 2, 3년 전만 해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에코델타시티가 경쟁률이 그렇게 제법 그래도 2대 3대 1까지 가고 이랬는데, 이게 최근에 들어서 이제 이 더 이제 저조해진 거죠. 저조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청약이 저조해지니까 이제 곧바로 이제 미분양으로 누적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부동산원과 부산시청의 미분양 집계를 보면 지난 6월 말 기준 에코델타시티 내 7개 단지 누적 미분양 가구수는 611개, 직전을 86가구에 비해가지고 610개가 늘었습니다. 610%가 늘었습니다. 6배가 는 거죠. 지난해 말 지난해 6월이 아니고 지난해 말이네요. 미분양 8가구 비교하면 뭐 7,500, 이건 뭐 비교할 것도 없습니다. 비교할 것도 없는데 어쨌든 간에 미분양이 이렇게 그게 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지금 또 미분양 물량이 하반기 3개 단지가 또 이 에코델타 시티에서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역시도 미분양으로 쳐질 가능성이 있다. 지금 부산의 어떤 이런 부동산 시장 분위기로 보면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14년 만에 최악의 미분양 상태를 지금 드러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9월 달에 보면 당장 이번 달이죠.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트레파크가 9월 달에 청약을 합니다. 이후 10월 달에 금강주택이 시공하는 6블록, 그리고 12월 달에 대광건영이 시공하는 5블록, 뭐 이름은 아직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세 단지가 계속 지금 분양을 하는데 일반 분양 가구수가 총 2,700만 8가구입니다. <laughs> 이게 기존의 예를 보면 이게 한 절반만 분양을 성공을 해도 미분양 쳐지는 게 1,700, 뭐 한 1,000, 한 5,000 가구 가까이 되죠. 엄청난 겁니다. 그 시장 전문가들은 그럽니다. 해당 단지들도 흥행에 장담할 수 없다. 앞서 진행된 일대 단지들이 앞서 진행된 단지에 비해서 높은 분양가 높다는 거죠. 그래도 브랜드 선호도가 또 낮고, 그리고 이제 김해 공항에서 발생하는 비행기 소음이 더 이제 이 문제가 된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9월 달에 모집하는 이 푸르지오 트레파크는 84 타입 경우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해가 분양가는 6억입니다. 지난 4월, 5월에 분양한 아테라, 중흥 S클래스 에듀리 이런 것도 평당 동일 평형 분양가가 5억 4,900, 5억 5천, 뭐 한 6억 가까이 됩니다. 이것보다 지금 이 푸르지오 트레파크는 높은 겁니다. 뭐 푸르지오 대우건설에서 하니까 브랜드 값이니까 높게 하겠다 이러는데 미안하지만은 그게 그 지역의 위치가 입지가 이 지역 이 아테라나 에듀리보다 좋다고 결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말할 수가 없고 더더구나 지리적 특성상 김해 공항하고 가까워가지고 공항 비행기 입출항 경로에 위치해가지고 소음이 엄청나게 노출되고 있다. 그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는 소음이 동과 동 사이에 메아리 치면서 더 크게 들릴 가능성도 있다. 지금 이런 우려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고 있는데 정말로 이 에코델타 시티가 참 큰일 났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부분들이 슬슬 노정되기 시작하면 기존에 분양된 아파트보다 비싸다. 그러고 명지 신도시보다 비싸다. 이런 식으로 소문이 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비행기 날아가는 소음이 더 크게 들릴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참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은 비행기 소음 문제는 그전부터 지적이 되었습니다만 아직 입주해가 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낄 수는 없습니다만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그 뭐 노선을 보면 아시겠지만 딱 김해공항 밑에 에코델타시티, 그 밑에 내려가면서 제2 에코델타시티 이렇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에코델타시티는 사실은 뭐 부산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정말 빈트라마 하지만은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강서구 명지동, 강동동, 대저동 여기 조성되는데 360만 평입니다. 그 지역도 얼마나 땅값이 올랐습니까? 국가 시범도시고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만든 도시입니다. 그리고 주거, 상업, 산업 뭐 이런 생태 문화를 갖춘 자족형 도시로 개발되는데, 그게 이제 참 보면 또 사실은 그 환경 문제가 많습니다. 그게 지금 아직까지 이제 아파트가 조성 중이고 공사 중이기 때문에 지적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뭐 심어놓은 나무도 다 말라 죽었고, 특히 뭐 나무 같은 경우는 온 여름 너무 더웠기 때문에 엉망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전체 이 조성이 되면 인구 한 7만 6천 명, 주택 한 3만 8, 3만 가구가 조성돼 가지고 상당히 큰 그 자족도시로 짤 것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현대백화점의 더 현대도 그게 지금 2년 뒤에 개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긴 한데, 하여튼 간에 이렇게 뭐 다른 지역보다 지금 비싸다. 분양가가 비싸고 미분양 처질 가능성이 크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봐도 이게 지금 뭐 분양가가 6억에서 6억 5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다른 지역보다 확실히 비싼 건 사실입니다. 에듀리버가 지금 5억 중반대 분양을 했는데 이게 지금 6억 4천이면 1억이 비싼 거 아닙니까? 그럼 큰일 나는 거죠. 지금 사실은 미분양이 계속 늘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그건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우리가 참 간과할 수는 없는데, 계속된 그 일정에 따라서 아파트는 지어야 되고 미분양은 처지고, 미분양은 처지지만은 아파트로 공사를 짓는 그 자재비는 올라가고, 그래서 분양가는 또 올라가고, 이런 악순환들이 계속 되는 겁니다. 계속 되고 있는데 참 어쩔 수 없는 그 신도시의 비애입니다만은 전체적인 부산의 지금 현상이 이러니까 정말 어떻게 뭐 아파트를 팔아줄 수도 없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신혼부부들이 많고 또 특공이 많고 하는데, 이 여기에 도시를 연결하는 너무 기반시설이 너무 없다. 전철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출퇴근하는 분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더 미분양이 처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에코델타 시티는 완전히 미분양의 무덤이 되는 그런 최악의 경우 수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부분을 부산시에서 분양만 할 게 아니라 이 부산도시공사 주도하는 지역 아닙니까? 뭔가 좀 개발을 할 수 있게끔 아파트만 지을 게 아니고 다른 어떤 상업시설이라든지 주민들이 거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을 같이 지어서 좀 빨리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봐 주시는 게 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게 뭐 제가 말할 만큼 쉽겠습니까만은 그래도 그 수밖에 없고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분양이 능사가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아시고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에코델타시티가 미분양에 늪에 빠져가지고 무덤이 되었습니까? 이상입니다.